그거 가지고 뭐 종격 뭐 어쩌고 저쩌고 무슨 격 무슨 격 아우 무슨 격 이름을 뭘 그렇게 좋아하는지. 그리고 궁통보감은 인월에 병화가 필요하다. 이건 인간의 눈의 잣대로만. 인간의 눈의 잣대로만 인월에 병화가 필요할 것처럼 느껴지죠. 인월이면은 아직 추우니까 병화로 따뜻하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해자축에는 무조건 병화가 있어야 된다는 착각을 하는 거고, 인월에도 병화가 있어야 되는 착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인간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팔자는 인간의 눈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인간도 자연의 일부, 일부이기 때문에 자연의 이치에 우선해서 봐야지 인간의 눈, 인간의 잣대로 막 저울질 해갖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 노래 분명하게 임수가 먼저 필요하지 병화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임인월이다. 병인월이다. 병인월에 만약에 수기가 없다 이러면 단명해요. 병인월 좋다며. 좋기는 단명해요. 그 저기 최근에 올려놓은 사주 제가 억지로 보라고 올려놨는데 간암으로 사망한 사주 혹시 보셨어요? 다들 카페 안 들어오니까 뭐 들어오는 사람 보았을 거고 모르는 아니, 봤을 텐데, 예를 들어서 병인년 후반에 간암으로 한번 적어봐요. 갑진 병인 무신, 갑진 병인 무신 이렇게 되면 남들이 좋다고 할 거 아니라고? 살인상생, 관인상생 뭐 이러고 있을 거라고. 근데 이십삼 세 왜 간암으로 요절하냐고. 인사형에서? 물론 당연히 인사형했지. 인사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목이라는 생기를 말라 비틀어지게 해서 죽여버리는 거라고. 인간도 똑같아요. 자연하고. 남의 물 안 주면 죽는 거랑 똑같은 이치라고. 근데 이건 뭐 병인월, 인월은 무조건 병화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해놨는 게 궁통보감이라는 거예요. 그럼 뭐
이 사주는 남자라서 일찍 죽은 거죠? 여자라면은
거꾸로 가겠죠.
거꾸로 가니까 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임인월이다 이러면 병, 임인월이다. 여기에 병화까지 있으면 그릇이 홀 더 꺼지는 거고요. 병인월이다 그러면은 연지에 해수가 있어줘야 되는 거고요. 이게 임갑병 이렇게 돼요. 사실은 그 누구죠? 사실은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그거 하고 이제 글 쓰라고 해서 자기가 쓴 건데 사실은 질문을 하길래 쌤, 전번에 그 인월이면은 해수만 있으면 좋다며요. 근데 그러면 해년에 인월이요? 그랬더니 그렇대요. 병화 없지 팔자에. 그랬더니 네. 그럼 나쁘지. 사주도 다 안 불러줘요. 저한테. 어떤 사주를 이야기하면 분명히 거기 해수 있죠? 그럼 네. 분명히 거기 저기 뭐, 뭐 있죠? 네. 그럼 그때서야 아 이래요. 해, 해년에 인월인데 왜 나빠요? 병화 없죠? 그랬더니 네. 그럼 왜 나쁜지 책 찾아봐요. 거기 있는데. 해수 있고 인목 있으면 이제 병화만 있어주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엉뚱한 병화가 없고 경금이나 신금이나 이런 거 있어봐요. 이러면 자라이 땅속에서 계속 얘가 뿌리만 내리고 나갈 생각을 못해요. 이런 뭐야? 꿈을, 꿈을 이룰 수가 없는 거죠. 안에서만 막 생각하고. 그게 제가 맨날 떠드는 삼자간 조합입니다. 삼자간 조합. 삼자간 조합으로 사주를 지지나 천간이나 다 이 상호 두 개의 생극을 버리고 세 글자 간 조합을 살펴야 돼요. 세 글자 간 조합을 살피니까 어려울 것 같죠? 아니에요. 어렵지 않아요. 훗날 보면 알아요. 어찌됐든 지금은 개념 잡는 데 신경을 쓰자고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격국, 억부, 생극, 저후 이런 글자들은, 이런 사주를 보는 관법들은 자동적으로 버리게 될 겁니다. 심지어 십오 년 공부해도 버리게 만들어요. 그 의미가 없거든. 맞지가 않거든. 그거 가지고 뭐 쥐고 있어봐야 맞지도 않는 거. 그 다음에 글자라는 개념이 오늘 또 글을 올렸지만 이 명리 공부의 마지, 마지막은 십간과 십이지지예요. 사실은 여기에서 승부가 나요. 이 글자를 얼마만큼 많이 이해하느냐, 여기에서 답, 답이 나와요. 요게 이 고수, 뭐 고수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 명리의 높은 곳까지 올라가느냐 못 가느냐 그 차이를 결정해요. 그 갑이 뭐고 을이 뭐고 자가 뭐고 축이 뭐고 이런 근본적인 글자의 속성들을 얼마나 많이 이해하느냐 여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글자로 사주를 보셔야 돼. 십신으로 보여야 될 게 아니라 갑이 뭐고 을이 뭐고 이런 개념으로 보셔야 돼. 그래야 확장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존재와 존재 가치라는 거는 틀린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예를 들어서 감, 갑인이 신유월을 받다. 그러면 이게 격국적으로는 정관격이거든요. 근데 이런 정관격이라고 이 자평진제에서 끝내주는 격처럼 설명하지만 이런 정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야기했죠. 신유라는 요 두 글자는 수기가 없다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예요. 서로 갑인과 신유 간의 싸움만 일어나요. 반드시 신유는 수기를 봐야만 자신의 그 금기를 품어서 새로운 목을 내놓으려고 한다고요. 요게 글자의 존재, 그리고 존재 가치에 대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팔자 안에 어떤 글자가 있다고 모두 그 글자가 가치가 있는 건 아니에요. 가치 없는 게 단지 존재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요걸 딱 그렇게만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과 공간이 바뀌면서 원래 존재 가치가 없는 게 갑자기 존재 가치가 있게 돼요. 어느 날 실, 신랑 진짜 미워했는데 갑자기 섹시해 보여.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부인을 맨날 왼수처럼 쳐다봤는데 오늘 갑자기 부인이 섹시해 보여. 이거는 시간과 공간이 변화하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라고. 이게 안 변하면 평생 원수지. 이런 일이 안 일, 이런 일이 이런 안 일어난다니까요. 세, 이게 생극이에요. 생극은 평생 절대 안, 안 변해요. 생극이라는 거는. 이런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요걸 가지고 계속 천오백 년 동안 사주를 보, 봐오고 있는 거예요. 그걸 고쳐보자는 거죠. 시공이라는 개념은 어마어마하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사실 말이 너무 멋있어서 그렇지. 시공을 다른 말로 바꾸면 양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간, 이 세상에 이 시간이라는 것의 실체는 사실은 없죠. 단지 인간의 잣대로 시계를 만들어서 그 시간을 측정할 뿐이죠. 만약에 그런 행위를 하지 않는다면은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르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속성을 가졌다는 거죠. 영속성. 뭐 본질 자체가 뭔지 모르니까 우리가 영속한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지 그건 모르지만은 결론적으로 시간이라는 개념은 우리 인간의 육체처럼 제한적이지 않다는 거죠. 옛날에 도경언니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봤어? 이 세상에 하느님은 시간이래.
아니요, 처음 들어봐요.
그러면 하, 하느님이 시간이라는 생각은 어떻게, 시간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니까는 옛날 사람들은, 옛날 사람들은 인간의 이 제한적인, 이제 제한된 능력에 한계를 느끼고 영원한 거를 원했잖아. 이 세상에 잘 생각해봐. 영, 영원할 수 있는 게 과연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 애인에 대한 사랑? 어, no, no.
유일하게 영, 영원할 수 있는 건 시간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서 옛날에는 심지어 시간을 숭배한 사람도 있어요.
음.
시간을. 이건 영원하다는 거지. 근데 하느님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시간이야. 근데 이 하느님을 믿게 만들려면 인간화 시켜야 되거든. 그래서 예수를 보냈어. 근데 근본적으로 기독교의 속성은 병화라고. 어찌됐든 요 시간이라는 개념은 인간의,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거야. 얘는 끊임없이 윤회하고 끊임없이 흐르는데 우리는 기껏해야 많이 살아봐야 백 년이잖아. 백 년 넘기면 다 낡아, 늙어 빠져가지고 이제 죽어야 되잖아. 근데 시간은 백 년이 지나든 천 년이, 지금 지구 나이가 뭐? 뭐? 시, 그 나이래요. 그, 그 나이 동안 아직도 변함없이 시간은 흐르고 있다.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개념은 인간의로는 도저히 가지지 못하는 기적인 거, 변하지 않는 거, 영원한 거, 이런 개념이라고. 근데 공간이라는 거, 물질이라는 거, 육체라는 거, 요거는 수-, 항상 수시로 제한되고 마감되고 변형되고 왜곡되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얻어졌다 날아가고 날아갔다 다시 생기고, 여기 생, 색즉시공 생, 공즉시색이라니까. 산은, 산은 산이요, 물은 산이요, 산은 물이요. 이게 뭐, 뭐예요, 이게 뭐. 단지 물형만 바뀌지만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이건 개념은 뭐냐면 영원히 바뀌지 않는 게 있다는 거지. 이게 시간이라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봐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이 개념하고 산은 물이요, 물은 산이로다. 이 개념하고는 틀려요. 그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는 거는 근본 존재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죠? 뭐, 뭐 시간밖에 더 있어요? 근데 산은 물이요, 물은 산이라는 거는 산이 물도 됐다, 물이 산도 됐다 이런 거래요. 근데 근본은 하나인데 모양만 바뀌더라 이런 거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물질이 바뀌는 걸, 물질의 물형이 변화하는 걸 설명하는 거라고. 근데 만약 이게 윤회가 없다, 시간이 윤회하지 않는다, 즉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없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지나고 다시 뭐 이상한 계절이 하나 더 왔다. 이런 말하는 것도 웃긴다고. 우리가 다시 일주일마다 만나서 다시 공부하긴 글른 거지. 한 번 보고 끝이야. 언제 다시 볼지 몰라. 요런 부분이 인간이 갖지 못하는 시간인데, 요 시간을 천간이라고 그런다는 거죠. 이거 갑을병정이고 전번에 이야기한 그런 거죠. 요거에 대한 개념들은 다 이야기할 거고. 어찌됐든 사주팔자에서 변화를 주는 거는 시간과 공간인데 근본은 시간 때문에 바뀐다는 거죠. 요 시간에 의해서 공간, 즉 물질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요걸, 요거를 살살 이해하다 보면은 이제 삼합이라는 걸 이해하게 돼요. 훗날 가면 이제 삼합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지만 많이 들었죠? 신자진 삼합, 해묘미 삼합, 뭐 또 뭐, 뭐, 뭐 인오술 삼합, 사해촉 삼합, 요런 네 가지의 물질을 만드는 과정이 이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있더라. 요거예요. 요 구 개월 동안 그 물질을 만들어 가면서 계속 변화하더라. 요걸 말하는 거라고, 삼합이라는 게. 물질 과정이에요, 물질 과정. 뭐에 의해서? 시간에 의해서. 시간이 멈췄다. 그럼 뭐 물질이 어떻게 나와? 그게 색즉시공, 생, 곡즉, 생, 저기, 그거 공즉시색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요 시간과 공간을 잘 이해할 것인가? 즉 시간, 천간, 천간이 왔을 때 물형, 공간이 어떻게 변화하는가를 어떻게 잘 이해할 것인가. 근데 나중에 보면 참말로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알게 돼요. 너무 겁먹을 필요 없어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